네, 오른쪽이 호남대학교 김은선 선수, 왼쪽이 한국체대 전은혜 선수입니다. 전은혜 선수는 또 현재 국가대표 아니겠습니까?
예, 현재 국가대표지만 또 같은 대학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긴다라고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김은선 선수와 전은혜 선수의 결승전 여자 사브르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아, 맞고치기.
아우, 빠르게.
전은혜 선수가 상대방의 공격을 가볍게 맞고치기를 하면서 선취점을 올리네요.
그렇습니다. 1대 0으로 앞서 있는 상황에서 빠른 공격, 다시 한번 공격하는데요. 전은혜 선수.
아, 전은혜 선수가 피곤할 텐데 오히려 더 악착 같은 공격을 하면서 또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공격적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순식간에 두 점을 앞서 나가는 전은혜. 이번에는 김은선 선수가 앞서갔는데요.
아, 전은혜 선수가 지금 김은선 선수의 공격을 피하면서 보세요. 공격을 피하고 바로 연결시키면서 득점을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피하고, 아, 닿았군요. 3대 0.
아, 지금도 김은선 선수의 그 공격을 하려고 하는 동작을 간파하고 오히려 보세요.
오,
치려고 하는 찰나에 먼저 찌르기를 하기 때문에 지금 득점을 하는 겁니다.
네, 거의 동시에 불이 들어왔는데요.
예, 지금은 이제 동시타고요. 사브르 경기에서는 동시타는 아무리 많이 해도 득점을 인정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4대 0인 상황에서 다시 한번 김은선 선수 기회를 엿보는 가운데
또 몰고 가죠. 몰고 가면 위험한데요. 또
다시 한번 전은혜 선수 달려갑니다. 다시 한번 빠졌다가, 아,
아, 좋았어요. 이번에는 김은선 선수가 몰고 가면서 치는 척 하다가 오히려 마스크 쪽으로 공격을 해서 보세요. 밑에 치는 척 하다 마스크를 치니까 전은혜 선수가 막을 수가 없었죠.
네, 네, 머리 부분에 득점을 성공하면서 4대 1 추격하는 김은선.
아, 지금도 김은선 선수의 공격입니다. 불은 동시에 들어왔지만 공격이 연결이 됐거든요.
네, 연속 득점에 성공하는 김은선 선수 4대 2인 상황에서 자,
아, 김은선 선수 공격 지금도 상대방의 타이밍을 빼앗으면서 상대방이 막도록 유도하고 반대로 돌아가면서 공격을 했거든요.
아우, 좋은데요?
저런 공격이 좋은 공격입니다.
네, 좋은 공격을 성공시키면서 4대 3으로 한 점 차. 다시 한번,
아, 전은혜 선수가 역시 상대방이 받아치는 걸 다시 받아치고 마지막에는 두 발을 같이 점프하면서 날라가치기 아주 좋았습니다.
네, 5대 3이 됐습니다.
네.
왼쪽에 전은혜 선수, 오른쪽 김은선.
지금 이제 동시 공격으로 주심이 판정을 한 거죠.
네, 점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발빠르게 다시 한번 기회를 엿보는데요.
아, 전은혜 선수 저런 공격이 좋은 공격입니다.
빠르네요.
왜 그러냐면 상대방의 공격을 유도해서 일단 피한 다음에 바로 따라가면서 지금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네. 깨끗하게 공격을 성공시키는 전은혜 선수.
네.
6대3.
아, 공격이지만 실패했고요. 아, 지금도 김은선 선수가 공격을 한 다음에 또 다시 재차 공격을 하려고 했지만 전은혜 선수가 그 칼을 맞고 치면서 앞으로 나와버렸어요.
맞고 치면서
네, 네.
7대3. 다시 한번 넉점 차 벌어졌습니다.
아, 좋았어요.
이번에도 전은혜 선수.
전은혜 선수가 이번에는 공격을 들어갔다가 가까이 가서 오히려 상대 칼을 맞고 치기를 했어요.
네, 맞고 치면서
예, 그러다 보니까 김은선 선수가 어떤 걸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당한 거죠.
네, 이제 허둥지둥 되던 사이에 바로 허점을 찔린 김은선 선수.
지금 마지막 동작은. 네.
먼저 전은혜 선수가 8점 고지를 밟으면서 1분간의 쉬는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왼쪽에 전은혜, 오른쪽 김은선. 경기 준비 시작.
좋았습니다. 이번엔 김은선 선수가 전은혜 선수가 공격을 하려고 하는 찰나에 그 찬스를 보고, 네, 그렇죠.
네, 기습.
기습이죠. 보세요. 치려고 하는데 기습적으로 치면서 <laughs> 득점을 했죠.
그렇습니다. 거의 동시인가 했는데
지금도 동시에 불이 들어왔지만 김은선 선수가 맞고치기를 하면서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두 점을 연달아 따라가고 있죠.
맞습니다. 8대5가 됐습니다. 석점차.
이 스코어는 장담할 수 있는 스코어는 아닙니다.
네, 두 선수 집중해서
네, 다시 한 점 올리는 김은선 선수입니다.
네, 두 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김은선 선수가 바짝 추격하는 가운데 연속 3득점을 성공시키면서 8대6 경기.
여기서 한 점 더 따라가게 되면 이제 모르죠. 아, 그러나 지금은 전은혜 선수의 공격입니다.
이번에는 동시탄가요?
동시타지만 공격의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공격자가 득점을 하는 거죠.
네. 네, 우선권이 있던 전은혜 선수가 점수가 올라가면서 9대6이 됐습니다. 빠른 발동작 왔다 갔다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는데요.
아, 빠르죠. 빠르나 막혔고요.
다시 한번 반격해보는데 김은선 선수
그렇죠. 지금 다시 전은혜 선수가 따라가고 거리 맞추죠. 아, 저거 위험합니다.
네, 거의 끝으로
위험하죠. 아, 위험한 상황에서 김은선 선수가 오히려 마스크 쪽을 쳤어요.
네.
보세요. 지금 나인아웃 되는 찰나였는데 갑자기 마스크를 치니까 <laughs> 전은혜 선수가 막을 수가 없었어요.
아, 마스크 공격을 성공을 했군요. 네.
네.
9대 7로 한 점 따라붙는 김은선.
공격 좋았습니다. 지금은 먼저 공격을 해서 전은혜 선수가 막도록 유도한 다음에 옆구리치기 좋았습니다.
네. 이제 한 점 차. 거의 지금 비등비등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 선수.
잘 피했어요. 둘 다 두 선수 지금, 아, 지금 공격 좋았는데요.
피했다가 다시
오히려 전은혜 선수가 거리 조정이 좋다 보니까 지금 공격 날라오는 공격을 피하면서 맞고 치기.
예. 피하고 아, 맞고치기를 성공시켰군요.
아예.
10대 8이 됐습니다.
아, 지금 전은혜 선수가 한 수 위에요. 공격하는 걸 정확하게 보고 지금 받아쳤거든요.
네, 마치 보고 있었다는 듯이 맞고 공격을 성공시킨 전은혜 11대 8.
네.
이번에는 김은선.
아, 지금 전은혜 선수가 공격은 먼저 나왔지만 김은선 선수가 순간 동작을 이용해서 역습하면서 보세요. 딱 먼저 쳤죠.
아, 그렇군요.
네.
몸통 공격을 재빠르게 성공시키면서 한 점 따라 붙습니다.
아, 지금도 공격을 이렇게 한 동작을 공격하게 되면 막힐 가능성이 많아요.
예.
지금 보세요. 페인팅 없이 바로 공격을 하니까 전은혜 선수가 기다렸다는 듯이 맞고치기를 하면서 득점을 하는 거예요.
네, 12대 9. 두 선수
저 빠져줄 테고 또 가까이 따라가야 됩니다.
빠졌다가 다시 한번
좋았습니다. 먼 데에서 공격을 해서 상대방의 장갑 쪽을 지금 공격했거든요.
네, 장갑 쪽을 찌르면서 다시 한번 추격해내는 김은선. 12대 12 됐습니다. 두 점 차. 빠르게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김은선 선수 팔을 뻗고
아, 지금은 가까운 거리에서 김은선 선수가 빨리 동작을 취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기다리다 보니까 전은혜 선수의 공격을 허용하는 거죠.
네, 아, 피하다가 맞네요.
네.
13대 12 됐습니다. 전은혜 선수 재빠르게 들어가서
지금은 동시에 볼이 들어왔지만 전은혜 선수의 공격이기 때문에 전은혜 선수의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매치 포인트 14대 10. 단 한 점이면 전은혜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점수를 낼지.
아, 지금은 끝까지 몰고 갔기 때문에 지금 전은혜 선수가 여유 있는 방어를 못하는 상황인데 김은선 선수가 정확하게 옆구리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김은선 찔렀군요. 네, 옆구리 공격에 성공하면서 14대 11로 다시 쫓아갑니다.
지금 전은혜 선수 공격이 짧았고요. 그 순간을 이용해서 김은선 선수가 머리치기를 했습니다. 보세요. 네.
아, 그렇군요.
네.
14대 12. 아직 모릅니다. 두 점 차.
그러면 아직 모르죠. 하지만 따라가면 또 오히려 전은혜 선수가 더 긴장이 될 겁니다.
쫓기는 느낌이죠. 두 선수 집중을 발휘해서 아, 네.
와, 공격, 길다란 공격으로 옆구리 쪽을 패면서 마무리를 짓네요.
네, 마지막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전은혜 선수가
보세요. 날라 쫓아가서 앞쪽을 공격 안 하고 오히려 옆구리 쪽을 뒤에서 공격을 하다 보니까 김은선 선수가 방어를 못하고 실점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전은혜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여자 사브르 김은선 선수를 꺾고 전은혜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